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임차인 사망, 변제공탁, 형사공탁, 집행공탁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그 공탁에는 5가지 종류가 있어요. 그 변제공탁, 집행공탁, 보증공탁을 보강공탁으로 하라고 하걸랑요. 그리고 그 몰취공탁, 보강공탁이 있어요. 아까 보증공탁이라는 거는 보정공탁이걸랑요. 이제 변제공탁 같은 경우는 내가 돈을 빌렸다가 갚으려고 하는데, 예를 들어 사채 아저씨들 내가 이제 갚으려고 딱 가보니까 이미 사무실 딴 데다가 하고 문 닫고 없어요. 그러면 내가 그 안 갚으면 연체이자를 많이 내야 되잖아요. 이때 빨리 법무소 찾아가지고 변제공탁을 해야 돼요. 그래야지 손해를 안 물어줘도 되걸랑요. 그래서 내가 누구한테 갚아야 될지 모를 거나 아니면 갚아야 될 사람은 아는데 상대방이 받지 않다든지 주소를 알 수 없는 이럴 때 해요. 아까 내가 누군지를 할 때 상대적 불확실 공탁이라고 하는데, 법에서는, 민사에서는 상대적 불확실 공탁만 돼요. 민법에서는. 근데 토지수용보상법에서는 절대적 불확실도 돼요. 이게 뭔 말인가 하면 토지 수용하면 막 이제 상속인이 엄청나게 많고 불명돼 가지고 일일이 파악이 안 돼요. 이때는 절대적으로 누군지 모르겠다 이렇게 해요. 근데 상대적 불확실 공탁은 내가 얘한테 줘야 될지 B한테 줘야 될지 C한테 될지 이거는 파악되었는데 내 이중변제의 위험이나 다른 원인으로 해가지고 하는 걸 말해요. 자, 임차인 사망 변제공탁. 자, 임차인 사망 변제공탁 이게 뭔 말인가 하면, 내가 임대인이고 임차인이 사시다가 돌아가셨어요. 그러면 상속인이라는 사람이 딱 나타나가지고 돈 달라고 해요. 그러면 그냥 돈 주면 큰일 나요. 상속인끼리 분쟁이 발생할 때는 이중변제해야 돼요. 보통은 싸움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것도 참 쉬운 게 아니에요. 먼저 죽은 사람 상대로 공탁을 하면 초본을 내라 그래요. 초본 해보니까 죽었어요. 말소자 처분 됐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상속인 파하라고 보증명령 받은 다음에 상속인 지분별로 다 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죽은 사람의 남자가 죽었는데 아내하고 자식 2명 있으면 아내는 상속분의 1.5 합산되걸랑요. 그러면 1.5, 1.5, 1.5면 3대 2대 2, 7분의 3, 7분의 2, 7분의 2 식으로 다 돈 계산해가지고 만약에 5억이었다. 그걸 다 계산해갖고 나눠가지고 따로따로 공탁해야 돼요. 그러면 피공탁자를 지정해야 되기 때문에 변제공탁은, 집행공탁은 피공탁자가 없지만 변제공탁은 피공탁자가 있어요. 그러면 그 주소지로 법원에서 보내줘요. 그 피공탁자한테 이거 공탁 통지서 보내주걸랑요. 공탁서 원본하고. 그러면 그거 가지고 할 수 있어요. 물론 일정 금액 이하는 법무사 경우에는 공탁서가 없어도 되는 경우가 있는데 공탁서는 있는 게 좋아요. 공탁사고 많이 일어나걸랑요. 법원에서 얼마 전에도 지금 안 찾아가는 공탁금 그 30억인가 40억 부산 그 법원 공무원이 그 횡령했다 가지고 구속되는 사건이 있었잖아요. 그 법무사 변호사 사무실에도 그 직원들이나 그 본직들이 손님 공탁금을 횡령한 사건도 있고, 또 얼마 전에 이제 변호사님들 그 처벌받은 거 보니까 그 법무사는 잘 없는데 이제 그 돈이 크니까 뭐 이렇게 이거 공탁해야 된다 그러면서 뭐 몇천만 원씩 억씩 이렇게 받아가지고 실질적으로 공탁 보증명도 안 나왔는데 거짓말 해가지고 이제 구속되신 경우도 있어요. 그리고 공탁 사고가 제일 많이 일어나요. 금액이 크니까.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되고, 그 내가 공탁할 때도 그거를 잘해야 돼요. 그리고 공탁금을 법무사나 변호사한테 쏴주면 안 돼요. 그거를 법원 공탁 계좌를 주면 달라고 해서 그거를 법원으로 보내면 돼요. 공탁. 그럼 사고가 안 나요. 근데 이 한도가 크면 금액이 자기가 은행에서 바로 일시불로 쏴야 되는데 번호가 계좌 금액이 1원이라도 차이 나면 안 들어가걸랑요. 그래서 한도를 늘려놔야 돼요. 그리고 형사공탁이라는 게 있는데, 그 예전에는 형사공탁 이제 그 피해자가 동의를 해야지 그 가해자, 아니, 그 이제 가해자가 가르쳐 달라고 하면 공탁한다고 법원이는 안 가르쳐 줬어요. 이제 피해자가 동의를 해야 되는데 피해자가 잘 동의 안 해주죠. 뭐 성범죄든 뭐든 공탁 조금 걸려고 하는데 가르쳐 주겠어요. 근데 그 요즘은 바뀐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형사사건이 경찰 단계든 검찰 단계든 법원 단계든 그 사건 형사사건 번호만 알면 그 사건 번호로 하게 돼 있어요. 그런데 이게 또 손일이 많이 들어가요. 법원에 가가지고 뭐 띄고 내고 이런데 금액을 적게 너무 적게 주면 바쁘기 때문에 해줄 수가 없는 그런 문제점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사실 공탁도 이게 문제, 그 칼럼에 보니까 법원 판사님이 쓰신 거, 아니 이렇게 그 공탁을 다 해주면 아니 그 뭘 그 조금 다 형량을 낮춰주니까 아니 피해 본 건 엄청 큰데 공탁 좀 조금 내가지고 무슨 실익이 있느냐 이런 것도 있지만 그래도 가해자 입장에서는 지푸라기라도 지금 잡는 시점에서 조금이라도 성의를 보이는 게 좋고요. 또 예를 들어서 뭐 채권압류 추심이 A라는 채권자가 있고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 세 사는 B라는 사람의 채권자인데 그 내가 주인인 C예요. 그 보증금에 대해서 채권압류 추심 들어왔어요. 야, 주인 너 C, B한테 주지 말고 A 나한테 줘 이렇게 왔는데 그 세사는 B한테 주면 그 이중 변제를 해야 돼요. 자, 이런 경우가 오고 뭐 가압류도 들어오고 채권압류도 들어온다. 자, 이때는 집행공탁을 하셔야 돼요. 집행공탁을 해가지고 하면 되시고요. 집행공탁에도 종류가 많고요. 그 혼합공탁도 있고 이게 다 차이가 있어요. 그리고 물품공탁도 있고 유가증권공탁, 현금공탁 이런 게 다 있고요. 물품공탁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에 잘 일어나진 않는데 뭐 동시행관계에서 열쇠 같은 거나 이런 물품 자체를 공탁하는 경우도 있고요. 공탁 세계는 정말 무궁무진하고 이래요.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.